안녕 안녕 안녕.
가정 박목월. 지상에는 아홉 켤레의 신발, 아니 현관에는, 아니 들간에는, 아니 어느 시인의 가정에는 알전등이 켜질 무렵을 문수가 다른 아홉 켤레의 신발을. 내 신발은 십구문 반. 눈과 얼음의 길을 걸어 그들 옆에 벗으면 육문삼의 코가 납작한 귀염둥아 귀염둥아 우리 막내둥아. 미소하는 내 얼굴을 보아라. 얼음과 눈으로 벽을 짜올린 여기는 지상. 연민한 삶의 길이여. 내 신발은 십구문 반. 아랫목에 모인 아홉 마리의 강아지야, 강아지 같은 것들아. 굴욕과 굶주림과 추운 길을 걸어 내가 왔다, 아버지가 왔다, 아니 십구문 반의 신발이 왔다. 아니 지상에는 아버지라는 어설픈 것이 존재한다. 미소하는 내 얼굴을 보아라. 엄마가 휴가를 나온다면. 정채봉.
하늘나라에 가 계시는 엄마가 하루 휴가를 얻어오신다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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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나절, 반 시간도 안 된다면 단 오 분, 그래, 오 분만 논대도 나는 원이 없겠다. 얼른 엄마 품속에 들어가 엄마와 눈맞춤을 하고 젖가슴을 만지고, 그리고 한 번만이라도 엄마 하고 소리내어 불러보고 숨겨놓은 세상사 중 딱 한 가지 억울했던 그 일을 일러 바치고 엉엉 울겠다. 신록 서정주. 어이할거나 아, 나는 사랑을 가졌어라. 남 몰래 혼자서 사랑을 가졌어라. 천지엔 이제 꽃잎이 지고 새로운 녹음이 다시 돋아나 또 한 번 날 애워싸는데, 못 견디게 서러운 몸짓을 하며 붉은 꽃잎은 떨어져 나려 펄펄펄 펄펄펄 떨어져 나려. 신라 가시네의 숨결과 같은, 신라 가시네의 머리털 같은 풀밭의 바람 속에 떨어져 나려. 올해도 내 앞에 흩날리는데, 부르르 떨며 흩날리는데, 아, 나는 사랑을 가졌어라. 꾀꼬리처럼 울지도 못할 기찬 사랑을 혼자서 가졌어라.
나는 내 나이를 사랑한다. 신달자. 지금 어렵다고 해서, 오늘 알지 못한다고 해서 주눅들 필요는 없다는 것. 그리고 기다림 뒤에 알게 되는 일상의 풍요가 진정한 기쁨을 가져다 준다는 것을 깨닫곤 한다. 다른 사람의 속도에 신경 쓰지 말자. 중요한 건 내가 지금 확실한 목표를 가지고 내가 가진 능력을 잘 나누어서 알맞은 속도로 가고 있는 것이다. 나는 아직도 여자이고 아직도 아름다울 수 있고 아직도 내일에 대해 탐구해야만 하는 나이에 있다고 생각한다. 그렇다. 나는 아직도 모든 것의 초보자다. 그래서 나는 모든 일을 익히고 사랑하지 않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다. 나는 현재의 내 나이를 사랑한다. 인생의 어둠과 빛이 녹아들어 내 나이의 빛깔로 떠오르는 내 나이를 사랑한다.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하는 서초재능티비.